안녕하세요. 혁신기획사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전 세계 유행으로 번지고 장기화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연일 쏟아지는 코로나 관련 뉴스들로 인해 심리적 피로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정점을 넘긴 것으로 보이지만 미국과 유럽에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 아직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분석입니다. 국가 간 이동이 제한되고 있으며 코로나 감염에 따른 공장, 사무실 등 시설 폐쇄, 물량 수급 차질 등의 문제들이 연쇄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국가 시스템뿐만 아니라 개인의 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코로나 감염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일부 물품을 사재기하거나 외부 활동을 자제하는 등 일상적이지 않은 일상을 겪게 된 것이죠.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 바뀐 일상 모습 네 가지와 그러한 일상의 배경에 있는 혁신 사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발적인 외부 활동 자제와 국가 차원의 사회적 거리두기 권고로 사람들은 집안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필연적으로 온라인 쇼핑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게 되었죠. 최근에는 G마켓, 십일 번가 등 온라인 마켓에서 생필품 대량 판매가 급증했다고 합니다. 온라인 쇼핑과 관련하여 얼마 전에는 이른바 포켓팅 열풍이 불기도 했었죠. 포켓팅이란 포테이토 플러스 티켓팅을 의미하는 신조어로 사월 강원도 햇감자 출하를 앞두고 코로나 사태로 판매처를 찾지 못한 저장감자 재고가 일만 톤 이상 쌓이면서 폐기 처분을 앞두게 되자 강원도가 직접 나서서 택배비와 포장비를 지원하여 감자 십 킬로그램을 오천 원이라는 매우 저렴한 가격에 온라인 판매를 시작한 것이죠. 강원도지사의 적극적인 홍보와 마케팅에 네티즌들이 응답하여 마치 인기가수 콘서트에 티켓팅을 방불케 하는 구매 전쟁이 벌어지자 온라인에서는 이를 포켓팅이라 부르며 성공 후기와 에스엔에스 인증샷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오프라인 마트 사재기가 극성이지만 우리나라는 코로나 사태를 심각하게 겪는 중에도 생필품 사재기가 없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아마도 온라인 배송 인프라가 발달한 우리나라에서는 오프라인 수요가 온라인 수요로 빠르게 이동했기 때문에 오프라인 마켓에서의 사재기가 일어나지 않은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오히려 오프라인 매장이나 식당은 손님이 급격하게 줄어들며 개점휴업 상태인 곳들이 빠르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양극화 발생 배경에는 우리나라의 발달된 물류 인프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물류 배송 인프라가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쿠팡, 마켓컬리, 신세계 등 여러 유통업체에서 경쟁적으로 물류 인프라를 확충하고 당일 배송, 새벽 배송 등 신속한 배송 서비스를 시작하는 등 온라인 유통으로 유통업의 패러다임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죠. 배달음식 시장도 코로나 사태로 인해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코로나 감염에 대한 우려 때문에 식당에서 모이는 모임이나 회식이 줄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외출하지 않고도 식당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 배달 서비스를 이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배달의 민족, 요기요, 배달통 등 음식점과 배달대행 업체를 연결해주는 음식 배달 서비스 플랫폼이 성장하면서 우리나라는 언제 어디서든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 배달 강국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외식 창업자들에게 전문 주방 설비를 공유해주는 공유주방 비즈니스가 배달 서비스와 결합하여 성장하면서 오프라인 매장 없이도 외식 창업이 가능한 환경이 조성되었고 배달음식 시장은 더욱 성장하게 되었죠. 코로나 사태로 배달음식 서비스에 대한 경험이 대중적으로 확산되면서 이후의 외식 산업 방향에도 큰 변화가 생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하는 방식과 교육 서비스 부분에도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코로나 예방을 위해 전면적으로 재택근무를 실시하는 기업들이 생겼고 많은 기업들이 부분적 재택근무를 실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재택근무를 하면서도 생산성을 유지하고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가능하게 해주는 서비스들을 새로 이용하는 기업들이 늘어났죠. 대학교 강의 풍경도 달라졌습니다. 온라인 개강을 단행한 다수의 대학들이 실시간 화상회의 서비스로 강의를 진행하면서 서비스 조작 미숙으로 인한 여러 시행착오가 발생하거나 온라인 스트리밍으로 개설된 강의에 일반 시청자들이 들어와서 디제이의 인터넷 생방송을 시청하듯 소통하는 등 여러 해프닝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재택근무와 온라인 개강이 시행되면서 주목받게 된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화상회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미국의 Zoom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입니다. Zoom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의 대표 서비스인 Zoom은 비디오, 음성, 채팅, 컨텐츠 공유 서비스를 제공하여 서로 떨어져 있는 참가자들이 원활하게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기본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이용자의 규모와 필요에 따라 유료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이천십구 년 나스닥에 상장한 Zoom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은 코로나 사태로 전세계 증시가 유례없는 하락장을 겪고 있는 가운데 홀로 두 배가량의 주가 상승을 보이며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의 빠른 확산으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마스크에 대한 수요도 급증했습니다. 마스크 매점 매석이 발생하고 마스크 가격 급등 및 공급 부족 현상이 발생하면서 사람들은 마스크를 구매하기 위해 기약 없이 마트나 약국 앞에서 긴 줄을 서야만 했습니다. 마스크 구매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과 불안감이 폭증하자 정부는 전국의 약국을 통해 개당 천오백 원 고정가의 공적 마스크 공급과 마스크 판매 오 부제라는 정책을 시행하게 되었죠. 마스크 판매 오 부제는 출생연도 끝자리 숫자를 기준으로 월요일에는 일, 육, 화요일 이, 칠, 수요일 삼, 팔, 목요일 사, 구, 금요일 오, 영, 주말에는 주중에 구입하지 못한 사람만 하루에 두 개씩 마스크를 구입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제도입니다. 이러한 제도와 함께 국내 개발자들에 의해 약국의 마스크 재고 현황 알림 서비스도 개발되어 국민들에게 빠르게 공개되었습니다. 네이버 맵과 카카오맵 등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지도 서비스와 공적 마스크 판매처 및 재고 현황 알림 서비스가 연동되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마스크 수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언제 끝날지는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전 세계가 파격적인 정책과 대응책을 쏟아내며 코로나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 만큼 빠른 시일 안에 코로나가 종식되고 우리의 일상을 되찾길 바랄 뿐이죠. 코로나 사태를 겪으며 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를 극복하며 발견하게 된 새로운 기회와 희망으로 앞으로의 세상이 조금 더 발전하고 성숙해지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사태로 변화한 일상 모습과 그 안의 혁신 사례 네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